단양에서 오지마을로 통하는 맑은 마을에 찾아왔습니다. 마을 풍광이 아주 뛰어난데 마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곳에도 폐가가 한 채 자리하고 있네요. 자풀들이 벌써 집을 그 휘감고 있습니다. 빈집 된 지가 꽤 오래 된 것 같네요. 옛날에는 여기도 가족들이 모여 살고 그랬을 건데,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사람이 다니지를 않으니까 풀들이 많이 자랐습니다. 가만히 있어 보자. 이 풀이 옛날 어릴 때 이 그거잖아. 이 손가락 이거 반지 만들고 그랬던 풀인데 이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그죠? 이 시골 마을에는 보면은 이 사람이 안 살면은 항상 풀들이 먼저 알아차립니다. 아이고야, 위쪽에는 또 집이 예쁜 집이 한 채 자리하고 있네요. 상단에 위치해가 있으니까 이 경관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집입니다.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? 아, 풀 많이 자랐다. 보통 시골 생활 하면은 그 좋은 공기에 그 다음에 경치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되는데, 물론 이제 그래 살면은 좋기야 좋지만은 또 봄부터 여름 내내 또 풀하고 전쟁이거든요. 그 시골 생활이 무조건 그 좋은 것만 아닙니다. 내 풀 이거 정리해 줘야 되지. 그 다음에 또 벌하고 벌레 같은 거, 해충 이런 것도 다 또 정리를 해줘야 되고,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많아요. 많지만은 또 시골살이 원하는 분들이 원체 또 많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점도 감수를 하면서 그 사는 게 또 시골 생활 그런 게 또 재미기도 하고, 모든 게 다 좋을 수는 없거든요.
이 마을은 그 상시 거주하는 분들이 그 다섯 가구에서 여섯 가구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거의 산 그 중턱 가까이에 있는 마을이 되니까 주변 경관은 참 좋으네요. 이 마을에 보물이 하나 있는데 여기입니다. 맑음이 옷샘. 아, 이쪽에 막아놨구나. 여기가 이제 샘물 나오는 데인데 이 나무가 뭐 백 년이 넘은 온나무라고 하거든요. 이 옷샘 안에서 나오는 물이 그렇게 이제 맑고 맛이 괜찮다고 하는데 이 막아놨네요. 마을이 조용해도 정말 조용합니다. 금낭화도 예쁘게 피었네요. 이쪽 동네 주변으로는 거의 대부분 마늘 농사 위주로 많이 짓거든요. 이거는 불도와 길가에 이렇게 많이 피어가 있습니다. 언뜻 봐도 전체 한 스무 가구, 한 서른 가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런 것만 경치만 보면은 진짜 너무 시골 살고 싶죠. 근데 시골 살아보면은 진짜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아까도 그 말씀을 드렸지만은 잡초, 해충 이런 게 그 어느 정도 적응을 해야 돼요. 그렇지 않고서는 이 시골 생활이 많이 힘들거든요.
예전에 제가 알던 그 분은 시골로 귀촌했다가 벌레하고 해충, 특히 뱀 때문에 너무 적응이 안 돼 가지고 다시 도시로 그 나가는 분도 있거든요. 그 귀촌하기 전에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 가지고 예행 연습을 좀 하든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 그 준비를 한 다음에 시골로 귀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무턱대고 그냥 경치만 좋다고 들어갔다가는 이 적응이 안 돼 버리면은 다시 또 나와야 되잖아요. 저 밑에 이제 정자도 하나 보이네요. 와, 이 앞에 이 나무도, 나무 둘러보니까 수령이 상당히 오래 됐겠는데요. 여기도 집 위치가 와, 경관 뛰어나네. 이 좋은 곳에 집을 딱 그 만들어 놨네요. 요 집 앞에서 내려다보는 산 아래 경치가 아주 좋네. 옆길로 오니까 집이 또 몇 채 보이네요. 저 위쪽에 저 집이 이 마을에서 가장 이쁘게 잘 지어 놓은 것 같은데요. 끝이네, 인자. 이 마을 끝입니다. 마을 입구에 서 있는 소나무 엄청나게 지금 자태가 웅장하게 뻗어 있거든요. 수령이 한 이백 년 정도 된 소나무입니다. 마을 경관 좋은 곳에 위치해가 있고 마을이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곳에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옆에 소나무, 요거는 이제 그 누운 소나무입니다. 야, 이거 암만 봐도 어떻게 이렇게 자랐는지 정말 신기하지요. 그것도 경치 좋은 곳에 이렇게 딱 버티고 앉아가지고 경관 정말 뛰어납니다.
마을에 이런 것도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참 이 복인 것 같아요. 이 사람들만 이제 사는 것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멋진 이제 소나무도 있고, 여기서 보면은 한눈에 이제 마을 경치가 다 보이잖아요. 거의 뭐 산 정상 바로 밑에 마을에 위치해가 있어 가지고, 아까 뭐 주민분 얘기 잠깐 들어보니까 이 마을은 뭐 옛날에 전쟁이 나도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오지였다고 하거든요. 도로가 여기 개설이 된 지가 한 삼십 년 정도밖에 안 됐답니다. 요즘 같으면 상상도 못할 그런 환경이네, 진짜로. 산비탈에 그 농지를 만들어 놔놓으니까 화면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경사가 옆으로 약간 지금 졌거든요. 그 이런데 농사 짓기가 평지에서 하는 것보다 농사가 배로 힘들어요. 이 잘못하면은 그 농기계 같은 거, 특히 경운기 이 옆으로 구르는 사고도 그 종종 발생을 하거든요. 저 앞에 이제 관리기 있는데 비닐로 씌우다가 말았네. 점심 드시러 가시는 것 같아요. 아, 참 아름다운 마을입니다. 오늘은 단양에 왔다가 경치 좋은 마을 한 바퀴 돌아보고 떠납니다. 감사합니다.